아, 깨닫고 말았어요. 이 평타 니키의 도착점을. 일단 불탄을 빼야 돼요. 제가 불탄을 어떻게 활용해보려고 타협을 좀 해봤는데 타협이 안 돼요. 이 니키로는 니키가 불탄이 구리다는 게 아니라, 아 그것도 일단 구리긴 할 텐데 그것보다는 아티팩트가 너무 소중하다. 그냥 요즘 게임에서 니키가 버틸 수가 없어요. 진짜 제가 풀탱 세팅도 해봤는데 터지더라고요. 요즘 막 중반 넘어가면은 일레븐이랑 에럭스도 터지는 시대인데 니키로 버틸 수가 없지. 그래서 금강으로 처음에 어그로 한번 빼고 아티팩트로 한 번 더 이제 어그로 빼는 그렇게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체력 회복에 도움이 될 거야.
아, 다 먹혔네.
힘없어.
어, 잠깐만.
뭐 했어?
아니 진짜 억까잖아 이거. 아니 뭔 여기서 두 명이 <laughs> 억울하다 억울해.
다시 실험에 투입될 거야.
요즘 매 게임마다 이러는 것 같아요.
삭제는 더 필요할. 모닥불이 되어 잠깐 움직이면
죽을 각이 아닌데 죽어. 너무 억울해 진짜.
경계를 늦추지는 말아야 해.
일단 도발 끊어주고 혜진 잡아, 잡아줘 먼저. 얘 스킬 끊어줘야 돼요. 아꼈다가.
나왔다.
얘 도발 끊어주고 기절 기절 잡아줘 이제.
뭔가 못 없네.
넌 죽은 거야. 어?
뭔가 미안.
이게 실력이지.
안전지대가 운석이 떨어졌어.
아직 안심할 때는 위기를
어서 가봐.
나 주면 안 돼? <laughs>
살아남았네.
나 쓸 건데? 미안한데 이거 써야 돼. 딜러의 운석보다 이게 더 소중해.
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.
약간 그 옆집 피즈 마냥 피즈의 조냐처럼 여 큐브워치 그냥 무조건 필요해.
카메라 감독들은 꼭 환자분들 감고 보던데.
산소호흡기야 산소호흡기. 아, 싸우면 될 것 같은데?
약 소독약은 스턴트 배우에게 필수품이야. 보물인데? 도망가면 해치가 이기거든? 짜증나게 할래? 응?
일단 리오 이동기 뺐고. 아니 왜
이제 살아남는 거 말곤 나갈 방법이 없겠는데.
어째서 진 거지 이 대 일을?
그런 것 같아.
사람이 없어서 편하네. 이 정도로 없는 건 신기하지만. 이건 무슨 냄새지? 뭐를 태우는 건가?
근데 팔이 좀 짧아가지고.
짜증나게 해. 왜 지금까지?
어? 너 곰 때렸어? 나이스. 잘 들어갔다.
거야?
그냥 물어. 이건 아닌 것 같은데?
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.
아니,
그래도 난 몰라.
아니 이거 아, 왜 이렇게 못하냐?
업신이 비웃어도 다시 올라갈 테니까.
아니 로지가 너무 못하는 것 같은데 이거? 아니 그냥 앞에 있는 거 패면 되는 거를 왜. 아이고 진짜. 너 설마 그거냐? 그러네. 넌 일이겠지? 너 이름이네. 아이고 진짜 로지야.
공상자면 화낼 거야.
<laughs> 다시 가.
다행이야.
제대로 풀린 것 같네.
모닥불에서 음식을 만들어봐.
여름 바다는 엄청 파랗게 보여.
재력
끝까지 흔들리지 않아.
쇼이치 잡아줘라. 이건 잡아야지. 너 갇힌 거야.
생각은 하지 마.
일단 기절 끊어주고,
나를 실현할래?
일단 일레븐을 패요.
모를 거라 생각했는데 미안해.
한번 빼주고 어그로. 아유, 아재 잡았니?
널 도와줘.
잡았네? 한 파티 바로?
운석이 떨어질 거야.
아니 이치야!
머리 조심해.
살아남았네.
나이스.
위기를 넘겼구나.
이걸 봤구나.
잔머리 굴릴 생각은 하지 마. 뭐라도 난 몰라.
이거는 아이작을 물어줘요. 아이작아 버렸네. 너. 친구들이 너 버렸는데?
살아남았네.
도망가면 쫓아갈 뿐이거든.
어?
너무 느린데?
이거 좀 욕심 아니야? <laughs> 쇼이씨가 궁을 썼네 그냥. <laughs> 화끈한데? 궁쿨 사십 초? 오케이 오케이.
영화로 치면 이막 시작이라고. 짜증나게 할래?
아이작 그냥 물어줘요. 아야 이걸. 와, 오반데? 왜 녹았어?
양궁은 나랑 안 맞.
못 봤구나.
호텔에서 드레스 화낼 거야.
내가 안 쓴 게 아니야. 씹혔어 친구야.
참.
어떡하냐 이거.
야.
시간 많이 남아가지고 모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시간 소모 너무 크다. 진짜 좀 잘 큰 상태였어가지고 그렇게 아예 다 뽑는 정도는 아닐 텐데 타격이 좀 많이 커요. 그래도 그나마 니키라서 산 거긴 해. 다른 캐릭터였으면 진짜 무조건 죽었다 그때.
몰라.
아, 병원에 사람 있네? 저 친구들이 안 내렸으면 좋겠는데? 내려올라나? 기다려봐. 기다려봐. 기다려야 돼 이거. 저쪽으로 갖고. 갇혔다 갇혔다 갇혔다.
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.
아 진짜 말 시키지를 마.
짜증나게 할래? 요령껏 말라고. 이라고.
아 진짜
이게 아파. 열심히 비웃어도 다시 올라갈 테니까.
저 이터는 녀석 진짜 아주 나쁜 말 말없네. 헤이저한테 박았으면은 됐겠냐 그게? 같이 너랑 나랑 다 죽었지. 아휴 진짜. 어휴 진짜. 다이아 혐오를 안 할 수가 없어요. 그냥 게임만 못하면은 어? 그래도 나 나만 그냥 아, 열받아 하면서 하면 되니까. 근데 이까지 토로 얘는. 자, 이런 친구들 안 만나게 기능이 필요해 필요해 진짜. 저런 애들이 그냥 던진 애들보다 더 악질이에요. 던지면 그냥 리퍼 바꿔서 그냥 넘어가면 되는데, 단판하면 되는데, 저런 애들은 그냥 끝끝내 게임 남아가지고 물 더럽힌다니까?